안녕하세요. 국제뉴스의 최정범 기자입니다. 최정범 기자의 토크 인사이드. 오늘 이 시간에는 2022년 특례시로 발돋움하면서 산업 일꾼들과 직접 만나고 계시는 용인산업진흥원 김윤석 원장님을 찾아뵈러 왔습니다. 올해 2022년 호랑이의 기운이 가득 찬 이 해에 용인산업진흥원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 일꾼들에게 다가갈 것인지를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국제뉴스가 전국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용인 특례시로 발돋움하면서 디지털이란 이름을 버리고 산업진흥원이라는 이름으로 한번 출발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새로운 각오가 있으실 텐데 각오 한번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또 다음 질문을 한번 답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우선 서울에서 여기까지 먼 길을 이렇게 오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국제뉴스도 날로 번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 용인시 산업진흥원으로 새롭게 지금 이제 출범을 했는데요. 우리는 처음에 2005년도에는 디지털 산업진흥원으로 출발을 했었어요. 물론 그 당시는 통신전자, 반도체, 네트워크, 소프트웨어 이런 산업들이 활발하게 융성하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당연히 디지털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주어가 됐었고 디지털 산업진흥원으로 출발을 했었는데, 지금 한 17년 정도를 지나온 지금 현 시점에서는 굳이 디지털이라고 하는 것을 앞에 붙여서 해야 될 이유가 없고, 디지털 산업, 즉 전자산업 관련되는 사업들이 지금 거의 모든 산업이 기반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굳이 거기다가 디지털이라는 말을 붙여야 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전 산업으로 개방하는 것이 맞다라고 봤었고, 또 현재의 산업 추세도 그렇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용인시 산업진흥원으로 개편을 하게 됐습니다.
기존의 디지털이라는 그런 한계점을 뛰어넘으신 거네요. 그럼 용인시 모든 산업의 일꾼들이 여기 찾아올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디지털 산업뿐만이 아니고 이제 전 산업을 개방을 했으니까 이것이 이제 어떻게 우리 산업 여건들한테 홍보가 될지는 이제 미지수입니다만, 그분들한테 잘 홍보가 돼서 전자산업 이외의 다른 산업 업체들도 우리 진흥원하고 아주 끈끈하게 관계를 맺어서 산업 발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용인시가 인구만 110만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면적으로도 봐도 전국에서 작지 않습니다. 뭐 서울을 그대로 옮겨졌다는 그 말을 할 만큼 넓은데 그만큼 산업군에 종사하시는 그 다양한 산업군이 있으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 그러면 이제 모든 산업권에 있는 모든 소상공인, 1인 창조기업부터 시작해서 모든 분들이 문을 두드릴 수 있다는 건데 뭐 지원 사업들 중에 가장 눈에 띌 만한 강조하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
예, 지금까지 우리가 지금 해왔었던 17년 동안 해왔었던 소공인들 있지 않습니까? 전자산업 관련되는, 즉 디지털 산업 관련되는 그런 업체들을 우리가 이제 등한시한다는 것이 아니고 이전에 해왔었던 그 사업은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가고 조금 더 추가된 내용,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산업 이외의 전 산업으로 개방을 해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역량을 펼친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팀들도 만들었는데요. 새로운 팀들을 만들었던 게 이제 마케팅 지원팀을 새롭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미래 산업팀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미래 산업팀에 주로 하는 일은 결국 앞으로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가 한참 진행하고 있는 이 산업 시대인데, 여기 앞으로 어떤 미래 산업들이 번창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도 하고, 또 우리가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또 그런 사업들의 범주에 들 수 있는 것들은 과연 categorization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도 아마 주안점을 둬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더군다나 이번에 새롭게 또 탄생한 팀이 수출 지원팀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해왔었던 업체들이 이제 수출하는 업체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수출을 어떻게 하면 처음부터 도와줄 수 있는지 그런 것들도 교육 관련돼 가지고 그런 것들도 우리가 나름대로 여태까지는 한 팀이 없이 그냥 담당했던 팀에서 그냥 해왔었던 겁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조금 더 전문화시켰다. 그래서 수출 지원팀을 만들어서 전폭적으로 그 수출 관련되는 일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를 개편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부서도 확장하고 양적인 것도 확장하고 질적인 것도 수준이 더 높아지신 거네요. 그럼 2020년도 다들 힘들었지 않습니까? 코로나 지금 벌써 햇수로는 3년째. 기업도 3년을 버티면 <laughs> 재무제표상 3년을 버티면 그 다음에 3년은 그래도 안정적으로 간다 이런 기대를 갖고 있는데 정말 마의 고비인 3년째를 맞고 있는데 용인시 산업진흥원에서 막강하게 밀고 있는 이번에 주력된 그 지원 사업이 있다면 뭘까요?
네, 아유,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사실 제가 이제 여기 와서 1년여를 근무를 해보면서 느낌은 필드에서의 벌어지는 일들, 또 필드에서의 아우성.
필드에서의 아우성.
네, 그렇게 표현을 나는 합니다. 그 해당 업체들 사장님들, 대표님들이 진짜 아우성입니다. 문자 그대로. 그래서 뭐 제도적으로, 환경적으로, 재정적으로 기업하기가 참 쉽지 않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가슴 아프게 들었던 내용도 많고요. 전 재산을 통틀어서 다 집어넣는데 아무것도 아웃풋은 없다. 이런 경우도 봤었고요. 더군다나 이제 그 연장선에서 아쉽게 봤던 것이 바로 이제 그런 겁니다. 우리 그런 업체들이 기본적으로 업력을 쌓아가면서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이 산업 생태계에 진입하느냐, 이것도 대단히 문제이고 어려운데, 실질적으로 설사 진입했다고 하더라도 그 진입해 가지고 거기서 우리 산업 생태계, 쉽게 말하면 약육강식의 산업 생태계지 않습니까? 그 산업 연착륙에서 성장해 가느냐, 기업으로 성장해 가느냐, 이것은 더욱더 어려운 현실이다. 그런 것을 사실 제가 목도를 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떻게든지 도와줘야 되겠는데 재정적으로 도움, 이것이 가장 크다라고 봤어요.
돈이죠.
예, 그렇습니다.
머니.
그래서 이제 여러 궁리 끝에 생각했던 것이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용인형, 우리가 지금 구상하고 있는 것은 청년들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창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1인 창업, 청년 창업, 그 다음에 벤처 관련되는 거, 그런 것들을 통틀어서 하려고 지금 이렇게 구상 중인데, 벤처 창업 투자 펀드 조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물론 규모는 첫 번째이기도 하고, 그래서 한 150억에서 200억 규모 정도로 그렇게 해서 펀드 조성을 지금 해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 지금 우리 지금 실무진 선에서는 작업을 이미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결실이 맺어진다고 그러면 우리 용인에서 사업을 하려고 했던 신박한 아이디어를 가진 이 스타트업들한테 엄청난 아주 혜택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부 기관에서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실은 지원 자금이라는 명목하에 돈이 나오고 있지만 바늘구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진짜 그 형식을 맞추지 못하는 게 대부분이고 받은 기업은 계속 받고 있다는 그런 후문도 있고 사실 어려운데 용인시 산업진흥원은 그런 문턱을 조금 낮춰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방법론들이 좀 있으신가요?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와서 한 1년여간을 이렇게 유심히 들여다본 결과로 보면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은 기업들도 꽤 있고요. 또 그 혜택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는 기업들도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벗어나 있는 기업들이 훨씬 더 많죠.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그런데 그 사람들이 사실은 몰라서도 못 받지만 알고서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paperwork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도 몰라서도 사실은 모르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은 혜택이 주어진 사람들한테만 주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볼멘소리도 있습니다만 사실 그 혜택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크지를 않아요. 실제로 우리 용인시에서 받는 예산하고 과기정통부에서 받는 국도비 사업 이런 것들하고 결부시켜보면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흡족하지를 못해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 벤처 창업 투자 펀드 조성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됐고 그 일을 꾸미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그러면 새롭게 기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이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도움이 되리라고 봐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가장 필드에서 제가 느꼈던 것은 자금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뭐 다른 환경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돈이에요, 결국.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어떻게든지 도움이 되려면 자금줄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예. 우리가 제일 그거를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유일한 기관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용인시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게 뭐 어떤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느낀 건데 이 산업진흥원에 사랑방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원장님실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여기가 사랑방인데 보니까 막 과자도 있고 와서 차도 마시고 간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또 운동화 신고 뛰어다니는 사람이 있다.
예.
그 운동화 신고 뛰어다니는 사람 누구냐? 원장님이다. 앞마당 뒷마당 뛰어다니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방 그리고 운동화 신고 뛰어다니시는 원장님에 대한 얘기 간단하게 해주시면서 마감하실까요?
예. 아이고, 뭐, 그렇게까지 부끄럽습니다만, 하여튼, 그렇게 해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원장실이 사실은 우리 진흥원 사이즈에 비하면 원장실이 좀 공간이 큽니다. 혼자 쓰기가 조금 불편한 느낌도 있습니다. 예, 미안하기도 하고, 우리. 그러나 이제 이 공간이 넓지만 어떻게 좀 더 활용도 높게 활용을 할 수 없을까. 예, 그런 측면에서 제가 이 소파를 새롭게 구입하도록 했었고요. 그래서 여기 이 소파를 어떻게든지 하루 종일 널리지 않고 어떻게든지 우리 진흥원을 찾아온 우리 고객들, 고객이라면 쉽게 말하면 기업 대표들이 대부분 될 테지만 그런 분들이 와가지고 여기 앉아서 하소연도 좋고, 예, 어떤 거 어렵다, 나 좀 뭐 좀 도와달라, 얘기도 좀 들어주고 그럴 공간으로.
카페네요, 카페.
예, 그렇습니다.
사장님들 카페.
예, 그렇게, 예, 그렇습니다.
원장님한테 하소연할 수 있는 카페네요.
그래서 저는 주로 듣는 입장입니다. 예, 그래서 뭐 제가 결정해가지고 뭘 해주겠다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는 할 수 없어도 그 양반이 하고 있는 고충들, 필드에서 일어난 일들, 그 다음에 사업적으로 어려운 점, 어떤 지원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온갖 희망사항들이 많습니다. 그런 얘기들을 다 들어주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그렇게 활용하고 있고요. 내가 사실은 이 공간을 활용을 그렇게 하고는 있습니다만 이 공간이 그렇게 오래 잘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 지금 한 팀이 동백 주내부 쪽에 지금 나가 있고요. 한 팀은 흥덕 유타워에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도 지금 50개 기업들이 지금 들어와서 incubating 시스템에 지금 적응을 하고 있는데, 그런 쪽에 돌아다니면서 기본적으로 기업체 대표들을 만나서 얘기도 하고 현장에도 직접 가보고 어떤 어려움이 또 있는지, 우리가 도와줄 방법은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도 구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여기서 정책을 펴가는 데 있어서도 그 필드를 돌아다니면서 얻은 영감들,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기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이 공간은 대단히 좋은 측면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기본적으로.
용인시 산업진흥원의 사랑방, 그리고 사랑방을 운영하시는 우리 운동화 신고 발로 뛰시는 원장님, 아마 이런 그 작년 한 해 동안에 발로 뛰시면서 이루신 것들이 용인시의 근간을 두고 있는 기업인들한테는 실제로 아빠 같고 형님 같고 오빠 같고 또 기업인들의 시장이잖아요. 여기가 시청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기업인들한테는 이게 시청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예.
사실 기업인들의 그 아비 같은 존재로 그래서 운동화도 신고 이렇게 뛰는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제 1년밖에 또 안 남으셨다고 얘기를 하는데 1년 동안 저희 기업인들을 위해서 좀 더 많이 노력해 주시고 운동화가 다르면 저희 국제뉴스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운동화를 협찬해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운동화 10켤레, <laughs> 10켤레 다 닳도록 인증샷을 좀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원장님 열심히 또 취재하러 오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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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장님 한번 응원의 메시지, 이 용인시에 있는 기업인들이라도 취업 말고 화이팅할 수 있게 한마디 메시지 한번 영상편지 하나 해주시겠어요?
예, 예. 그럴까요? 예.
네네.
<laughs> 기업인들 여러분 수고들 많습니다. 작년, 재작년 코로나로 인해서 2년여간 거의 손발을 다 놓다시피 했었는데 너무 어려운 그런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지금 3년째를 지나고 있는데 지금도 코로나는 계속되고 있고 언제 끝날 것이라는 가망도 사실은 못 해보는 현실입니다. 올해 임인년 새해를 맞아서 잘 한번 버텨내 봅시다. 저도 또한 진흥원장으로서 열심히 돕겠습니다. 그리고 국도비 사업 같은 경우도 되도록이면 어떤 연출을 통해서든 많이 확보를 해서 우리 기업인들과 함께 할 것을 이 새해에 아침에 다시 한번 다짐드리겠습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